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루비 이제 얻는 방법과 우선순위에 대해서 공략을 하려고 합니다. 얻는 방법은 가장 쉬운 방법은 당연히 이제 돈을 많이 쓰시는 거겠죠. <laughs> 그래서 이제 11만원 결제하시게 되면은 1100개를 얻으실 수 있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루비를 이렇게 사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실 거라고 봐요. 이제 공략이기 때문에 이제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제 개인적으로 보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거는 <laughs> 당연히 이제 비추드리고, 저번 시간에 이제 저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쫄짝이 있잖아요. 그거를 통해서 이제 루비를 얻으시면 돼요. 보통 이제 그때도 이야기했지만 7-1이나 7-9에서 가장 많이 쫄짝을 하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루비를 얻으시면 되는데, 그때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중복일 경우에는 이제 2개, 중복이 아닐 경우에는 5개, 그런 식으로 해서 루비를 얻으셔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 다음 방법으로는 이제 보통은 이제 결투장 같은 거 좀 이제 많이 이제 플레이를 하시다 보면 이제 결투장의 순위가 많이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 순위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루비를 받으실 수 있는데, 확실히 루비를 많이 주는 편이에요. 저는 지금 0%인데 150개씩 주고 있거든요. 매주 150개씩 받다 보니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좌순에 관한
공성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제가 알기로는 길드전, 이 보상, 아니, 맞네요. 길드전에서도 이제 상자를 깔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일정 확률로 루비가 나오고, 아시겠지만 길드전 같은 경우에도 보상이 있어요. 시즌 보상이라고 해서 이제, 아, 시즌 보상은 아니고 이제 종료되면서 얻는 이제 순위 보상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거기에서도 또 루비를 받게 돼요. 그래서 0%일 경우에 제가 알기로는 0%에서 10%일 경우 200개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또 루비를 얻으실 수 있고, 무한의 탑에서도 또 얻으실 수 있죠. 사실 일정 구간마다 이런 식으로 루비를 주는데 루비를 꽤나 많이 주기 때문에 무한의 탑을 깨셔서 루비를 또 얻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루비를 얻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열심히 얻은 루비를 어디에다가 쓰는 게 가장 좋을까요? 첫 순위는 누가 뭐래도 <clears throat> 바로 위에 나와 있는 이제 플레이어 스킬입니다. 플레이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75렙까지 있고요. 제가 그때도 이야기했지만 제가 이제 플레이한 지 이제 11개월 정도 됐어요. 근데 11개월 됐는데도 아직도 60이에요. 75까지 키우려면 얼마나 더 <laughs> 해야 될까요? 그만큼 이제 육성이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업 시키는 것 자체가 쉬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플레이어 스킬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제 루비로 다 이제 찍는 편이고요. 75렙까지 무조건 다 찍으셔야 돼요. 그래서 루비가 꽤나 많이 들어가요. 제 기억으로 2000개인가 3000개 정도 들어갔던 것 같은데, 그만큼 루비가 좀 플레이어 스킬 찍는 데 필요로 하고, 플레이어 스킬을 다 찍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루비가 조금 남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조금 갈려요. 내가 정말 이 게임을 열심히 플레이를 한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상점에 가셔서 이제 뭐 루비로 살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열쇠를 사시면 돼요. 열쇠를 사셔가지고 보시면은 이제 루비 45개로 이제 열쇠 45개를 얻으실 수 있거든요. 이걸로 해서 미친듯이 노가다를 하시면 돼요. 뭐 7-1에서 쫄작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9-1 같은 경우에 그 열쇠가 2개 들어가는 대신에 돈도 많이 주고 장비라든지 원소 같은 것도 좀 공급이 다른 데보단 좀 원활하다 보니까 거기서 그런 식으로 이제 노가다를 하시게 되면은 점점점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좀 약간 하드코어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전부 다 열쇠로 바꿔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으로 제가 이제 그래도 조금 뭐 이렇게 나는 루비가 조금 남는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열쇠를 거의 사지는 않아요. 왜냐면 어느 정도 이제 올라가니까 이제 명예로 열쇠를 수급을 하고, 요즘에는 여기 보시면 특수 미션이라고 해서 이제 열쇠를 꽤나 또 많이 주는 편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뭐 그렇게 막 열심히 하는 편은 또 아니라서 <laughs> 공략을 해야 되는데 열심히 안 하는데 <laughs> 그렇게까지 열심히 또 하는 편은 아니다 보니까 열쇠가 좀 남는 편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이제 굳이 루비를 열쇠로 바꾸진 않고, 제가 많이 하는 거는 바로바로 요일 던전입니다. 요일 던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덱을 더 빨리 키울 수 있는 수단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원소를 주니까. 예전에는 제가 알기로 제 입장이 안 됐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됐었나? 아무튼 이제 제 입장을 하는 데 있어서 루비가 또 필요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려움 같은 경우에는 4성 원소를 주잖아요. 그래서 보통 어려움을 깨시는 데 있어서 루비 100개 이하로 쓰시면은 이득이에요. 어차피 이제 어려움 두 번 돌게 되면 루비가 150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어려움으로 이렇게 4성 원소를 수급을 하고, 만약에 못 깰 경우에는 루비 100개 아래로 해서 사용을 해서 이제 4성 원소를 얻게 되면은 그게 또 이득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원소를 수급을 하는데 루비를 사용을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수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돌 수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어려움을 그냥, 어려움이래.
잘못 말씀을 드렸는데 극악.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려움은 극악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제가 화수궁 같은 경우에 극악을 그냥 돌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극악을 한번 돌고 그 이제 제 입장으로 저는 어려움을 한 번 더 하거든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2주 만에 초월 하나를 할 수가 있어요. 초월을 하게 되면 아시겠지만 토파즈도 얻으실 수 있고, 그리고 되게 성장을 해야지 결투장 같은 데에서도 승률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다 보니까 저는 요일 던전에 이제 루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래도 내가 좀 루비가 남는다 그러면 이제 코스튬 같은 거 사시면 되세요. 내가 원하는 거에 적절하게. 루비가 200개나 들어가거든요. 사실상 이게 어떻게 보면은 금방 모을 수도 있을 것 같으면서도 200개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개수예요. 그렇다 보니까 코스튬 구매하는 것도 좀 망설여지시긴 하는데, 그래도 남으면은 이제 코스튬에 구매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바로 고급 영웅 소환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뽑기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제가 가장 추천드릴 만한 루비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은, 지금은 이제 세나 상황장비 소원권인데 이거 말고 가끔 이제 보석 뽑기가 있어요. 그게 보석이 이제 3성에서 6성까지 나오게 되는데, 보석이 사실 얻기가 되게 또 힘들고 노가다도 되게 많이 해야 되고 9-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힘든데, 이 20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 보석을 얻으실 수 있고, 운만 좋다면 4성, 5성도 또 나오는 편이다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2순위로 이제 쓸만한 것이 이제 그 보석 뽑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열쇠로 바꾸지 않는 분들, 그래서 좀 보석이 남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이제 보석 뽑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루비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하자면, 1순위는 이제 플레이어 스킬 찍는 거, 이거는 무조건 찍으셔야 돼요. 그래서 먼저 찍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좀 열심히 하드코어하게 달리겠다 그러면은 모든 이제 모은 루비를 열쇠로 바꿔서 열심히 이제 쫄짝 같은 것도 하시고, 그 다음에 7-1이라든지 7-9, 그리고 9- 같은 그런 곳에서 노가다를 하셔서 이제 열쇠를 녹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녹이다 보면 어차피 그게 또 돈으로 또 쌓이고 여러 가지 장비라든지 원소 같은 것도 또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게 가장 제가 보더라도 가장 현명한 것 같고요. 저처럼 좀 약간 이제 라이트하게 즐기신다, 그리고 그래서 좀 열쇠가 남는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아까 말씀드렸던 요일 던전에서 이제 사용을 하셔가지고 좀 더 빠르게 덱을 성장을 시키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 저 개인적으로 2순위라고 생각이 드는 이제 보석 뽑기 이벤트를 할 때 그때 조금 루비 남은 걸로 보석을 뽑으시는 게 저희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나머지 그래도 내가 루비가 남는다 그러면 <laughs> 이제 고급 영웅 소환을 하시면 되죠. 제가 오늘 기념으로 여러분한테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laughs> 이거를 과연 해야 되는 건지 <laughs> 제가 지금 루비가 770개밖에 없는데 한번 그래도 이벤트이니까 영상도 제작하는 거라서 그래서 한번 제가 루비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나올까요? 아, 진짜 나 두근두근 거린다. 이거는 제가 잠깐 가리기를 할게요. 아이고, 제 얼굴을 가렸네요. 이렇게 해서 잠깐 가릴게요. 뭐가 나올지 눌렀고요. 아, 잠시만요. 죄송해요. 보유하고 있는 영웅이 너무 많아서 뽑기가 안 된대요. 좀 팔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빨리 팔고, 빨리 이제 뽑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저 지금 안 보고 있어요. 살짝 살짝. 아, 오! 오! 그래도 하나 보너스 아니고 금색이 하나 떴네요. 4성 확정이죠? 이러면. 그리고 없어. 없어. 가운데 또 4성 추가 지급이니까. 오! 하나 더 있어! <laughs> 마지막으로, 오! 3개, 오! <laughs> 오, 잘 나왔어요. 지금 여기 잘 나왔는데, 이제, 무엇보다 여기에서 과연 이제 어떤 것들이 나올까. 열기를 하겠습니다. 제발! 대박 터져라! 과연 이쪽에 4성 하나 있었죠? 뭐가 나왔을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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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포 나왔어! 어떡해! 어떡해! 오! 여포 나왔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여포 나왔어. 그리고, 가운데 라니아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2개 더 있잖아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2개, 과연, 2개, 하나, 하나. 이거는 또 하나 공개되죠? 아, 리 필요 없어. 마지막, 마지막 하나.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뭐가 나왔을까요? 마지막. 아, 진. 근데 뭐, 이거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흥분해가지고.
여보 나왔어, 어떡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 여러분 루비 뽑기 많이 하세요. 나오네요, 이렇게. 예, 저는 루비 뽑기를 추천드리고 싶지 않았는데요. 여러분 루비 뽑기 많이 하시고요. <laughs> 어떻게 여포 나오냐, 진짜 깜짝 놀랐다. 와, 아, 진짜 여러분, 아, 지금 제가 손이 떨린다 지금. 와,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예, 오늘, 예, 아, 갑자기 차분하게 <laughs> 루비, 예, 얻는 방법과 그리고 사용 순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여포가 나오니까 제가 순위를 좀 바꾸고 싶네요. <laughs> 농담이고요. 진짜 이거는 운이니까, 예, 뭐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루비가 좀 남으면 뽑기 하시고요. 저 진짜 너무 기쁘고 이게 영상으로 이렇게 나왔다는 게 정말 너무 기쁘네요. 아, 정말 다 보시는 분들 때문이에요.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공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 행복해.